구도기 때문에 어?
어?
오, 이거 창 들고?
오, 이거
꽤
난입이에요.
이거 날카로운데요?
깊은데요, 도브가?
날카로운데요 이거?
잭스가 뭔데?
네,
아, 이거 도브
네.
도망갈 수 있을까요?
괜찮은가요?
와,
이거
안 될 것
슬로우도 완벽히
전멸까지 쓰면서 클리드가
같은데요.
붙였고요. 와, 클리드 진짜
아,
예.
영리해요.
경기 운영이 편해질 수 있는
테디,
네.
힘이거든요. 자, 와!
테디 사냥 성공. 와, 배로 배로 막았어요.
여기서 아 테디 물 붙었고요. 테디
자, 그래도
마타가 대신 맞아서 어, 안
가능합니다. 테디 기절.
와, 아,
닿았어요!
아 기절
안
연결이
기절이 기절이 왜 안 떠?
닿았는데 자, 그래도
연결이 안 됐어요.
땡겨 땡겨.
그래도 그래도
자, 그래도 잡고
한번 테디 잡았고요.
잡았어요. 잡았고 와,
클리드가 세긴 세요.
예. 자 온플릭 온플릭
클리드가 전투력이 정말 센데
어, 온플릭
온플릭 사람 가명. 네, 배치기 안
배치기.
온플릭.
땄어요. 아직
어? 이거 마타
어, 그래도 역습 역습 좋아요.
이거
드레이븐 골드 먹었어요.
드레이븐 대박!
드레이븐 골드 먹었어요.
드레이븐 대박!
자 순식간에 돈 역전.
그리고 페이커가 출장을 왔는데 이득 본 거 없고요.
예. 어, 칸, 칸, 칸이 죽으면
자,
어어어어
칸은 죽으면 안 돼.
전투력이 한번
칸은 죽으면 안 되죠.
아직 궁극기
전투력이 한번 진짜 제대로 발휘됐거든요.
네.
있어요. 서밋 한번 더 갈 수 있죠?
야, 역시 샌드박스도
어, 네.
네, 한 번 더! 한 번 더!
이게 더 갈 수 있어요, 서밋이.
한 번 더!
어? 자, 무결처형!
와, 솔킬!
한 번 더 갈 수
이거죠!
궁 아끼고
있죠!
무결처형!
있다가
진짜네요.
한 발을 아끼고
제대로입니다.
삼 대 일.
있었어요, 서밋이.
제대로입니다.
킬 잘 챙겨왔어요. 골드 차이 보세요, 지금 원딜.
네.
적절한 타이밍에 먹었거든요.
그쵸.
네.
이게 요즘의 고스입니다.
자, 이거
케어되는 고스. 어, 싸움이.
그라가스 와요. 그라가스 와요. 어, 그라가스
자,
네.
와요.
근데
자, 클리드, 클리드.
좀 볼까요?
한 번에 밀어냈습니다만, 마타.
근데 클리드가 약간.
꽝 그리고 어?
자, 핑퐁. 오, 클리드.
네. 자,
어?
와, 이거 핑퐁이.
우르곳도 그렇죠. 어?
어쨌든 경기가 어느 정도 길어져도 뭐 아칼리의 파괴력, 뭐 잭스의 파괴력 이런 걸 믿고 가도 괜찮긴 한데 여기서 약간 굳히기 직전까지 이득 보는 그림을 바랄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그래서 이걸 계속하고 있는 거거든요.
요 타워. 네.
계속.
이거 밀어서
타워,
그래서 미드 쪽,
내는 거죠?
타워 깨주면 앞 경기를 졌어도 타워는 큰 의미를 가졌었잖아.
예, 예, 포탑,
미드 싸움 잘했거든요.
투, 투,
네, 포탑,
샌드박 타워 내놔.
투, 투.
포탑, 토스.
싸움하자.
자, 숨통 대박!
토스 타워.
아, 근데 이거는 좀 위기,
그런데, 그런데 고스,
네.
위기, 위기, 위기.
고스를 잡았어요.
고스 죽고 조커 조커 땡겼고요.
자, 그리고 아칼리 왔는데 Clid 잡았고요.
어?
네.
어, 조커가 살았어요.
네, 조커 살았네요.
조커가 살았어요.
자, 동
조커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았어요.
자, 그럼 페이커가,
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.
자, 그리고
페이커가 우르곳이
하지만 많아요.
여기서
상대도 많아요.
아직 가지고 있는 게 많아요,
자, 칸이
아직 전투 봐야 될 것 같아요.
우르곳이.
칸이 칸 궁도 있어요.
이거 아칼리 궁도 빠진 상태 이즈리얼이 전투력이 살아있으니까 잘 빠져야 될 것
아,
네.
같은데요.
와, 이거,
네. 빠졌고요. 이거 지금 열받죠.
자, 어?
에스케이텔로 중간에 만났는데 일 대 일!
어, 이거 서밋,
이 장면
일 대 일!
이거 의미 있어요. 이거 의미
Help!
이런 거죠.
있어요.
어?
Help가 중요하죠.
자,
자, 그런데
Help가!
자, 그, 그리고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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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자, 미드 쪽에서 싸움 열렸어요.
자, 온플릭, 빅토르, 빅토르.
자, 그러면요.
자, 다섯 명 뭉쳤고요.
자,
자, 빅토르 전멸었죠.
들어가서 대검으로 그냥 패고 있습니다.
와! 서밋! 서밋도 한번 예,
서밋 어그로 대박!
두 명 전사!
들어갔고요. 자, 우르고 죽었거든요.
페이커 칸이 죽었어요.
두 명 잡았어요.
네.
좀 걱정했던 드레이븐의 아이템도
페이커
네, 이제는 다 됐어요.
그 다음 템이 쭉쭉 나왔어요.
이제는 됐어요. 저거 예.
네.
그리고 때리고 한 명 녹이기!
자, 그리고 우르곳.
어?
어, 우르곳
페이커!
어?
터지나요 이거?
우르고.
페이커가 쉽게 그럼 우르곳이
자, 우르곳. 와,
아!
녹아버려. 하나 더!
터졌어요.
칸 또 죽었어요.
이거는 전멸 조금 더 될.
빅토르. 와, 그 바론, 바론 미니언 정리하기 너무 부담스러운데요.
와, bottom도 와봐 와봐! 대검으로 그냥 찍어버리고 있네요.
와, 서밋!
와! 서밋!
이, 와, 썸이 됐어요.
아칼리의 활약이 아칼리의 활약이
수억제기, 수억제기.
또 들어가, 또 들어가, 또 들어가.
정말 어?
막
드레이븐 잡을 수 있나요?
오
다음 누구?
드레이븐, 드레이븐,
드레이븐
코스.
드레이븐.
어 드레이븐 잡았어요.
오!
공포 그리고 어?
처형! 자, 그러면
이게 뭐죠? 자, 어디까지? 미드
그리고
저 따라가서 대박을 내야 되는데 지금 잃은 게 많아요.
원딜 죽었습니다. 네,
SKT가 잃은 게 많아요.
되나요?
아, 못 당겨져. 아, 자, 추격, 추격. 자, 한번 집어 느리게.
쉽지 술통 아 안 닿았어요.
아, 슬로우 안 닿고요. 자, 두 명으로 피해 최소화. 구천차.
어 slow slow
슬로우.
자, 어, 조커, 조커, 조커
slow. 어?
근데 조커 점,
밀어버리고.
자 점멸 있고요.
조커 전멸도 있고요.
자 그리고 온플릭 온플릭이 시선 한번 끌어주는 거예요.
예.
어 그리고
어,
자, 오히려 테디가
서밋 그리고 온플릭
들어가요? 와!
오플링 어그로 사형 성공.
와.
위치가 뒤를 잡을 수도 있는 위치인데요.
바론 얼마나 먹었죠?
자 바로
거의 다 먹었나요?
이거 뒤를
이천, 바론
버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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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요.
먹었어요.
먹고 공격으로 전환.
그리고 그리고 잭스 반격.
네,
자
클리드 핑퐁.
드레이븐 궁 아끼고 있어요.
근데 서밋이 와 무결 처형으로 이지를 잡았어요.
이거 조커가 죽는 건 조커가 죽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.
네,
예.
테디 장군님이
테디가 죽었는데요.
테디가
전사했어요.
네, 테디가 죽으면 쓰러지는 거 아닙니까?
쓰러졌습니다.
페이커도 죽었고요. 하나, 둘, 셋.
샌드박스
와, 끝내자.
샌드박스
경기 잡았어요.
가자, 삼 세트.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. 수비가 뒤에서 나타나요.
빅토르 데미지가 데미지가 안 나와요.
칸 아웃. 마타 우물에 있습니다.
와, 샌드박스 진짜 화끈한 경기력.
그렇죠. 자, 넥서스 깨면서 갑니다. 삼 세트, 삼 세트에 이어서 삼 연승까지 가자.
제제.
제제.
제제.